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유월 이일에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디모데는 바울의 영적 아들입니다. 바울에게 제자가 많았지만 디모데에게 쏟은 애정은 특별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개척하고 삼 년 동안 목회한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디모데에게 보낸 개인적인 편지로 목회 서신으로 분류됩니다. 디모데는 어린 나이에 교회를 맡게 되어 부담감이 컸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앞세워 디모데를 격려합니다. 우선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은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바울에게 늘 꼬리표처럼 따라다닌 것이 사도성 논쟁입니다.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비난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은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디모데도 이런 확신을 가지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목회자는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겸손함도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한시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죄인 중에서도 우두머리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처럼 자기 객관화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말씀의 거울 앞에 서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얼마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지를 날마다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타인을 용납하고 이해하는 너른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선출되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런 사람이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비의 주님, 내가 누구인지 망각할 때 타인에게 무례해집니다. 주님의 긍휼을 입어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한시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주님과 타인에게 겸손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